소장님, 저희가 여기 living floor에 왔잖아요.
네.
여기에서 저희가 생각하기에 인테리어 요거 하나면 끝난다 싶을 만큼 핫한 아이템 한 세 가지 정도, 한 세 가지 정도 추천을 해드리면 어떨까요?
Must 아이템 하나 꽂을까요? 그러면은 세 가지 정도 할까? 그럼 재욱 씨가 하나 추천하고 내가 한 두 가지 정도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네, 가보죠. 아니, 오랜만에 백화점 living shop 오니까 너무 눈이 refresh 되는 것 같아.
네. 저는 백화점 그냥 놀러 오면 무조건 오는 층이 여기예요. 리빙층.
오, 역시 멋진 남자야.
이 가구는 사실 매년 바꾸기 힘든데 그 안에 채울 소품들 요런 거 채우면 좋잖아요.
그렇지. 여기 브랜드 이름이 좀 재밌어. Toilet Paper야, 이름이.
Toilet paper.
정말 말 그대로 toilet paper야.
아, 왜 그거죠?
화장지 휴지. <laughs> 그렇게 이름이 돼 있더라고.
아,
Oh my God, he was such a jerk. He tried to take me back, and I said to him, you know,
키치하고 위트 있는 제품들.
그치.
그래서 이름도 좀 특이하구나.
예, 많이 이 거울에서 selfie들 인스타그램 많이 있을 거야.
그죠? 예. 예. 사람들 엄청 많이 찍잖아요.
at first I thought I'd struck your gold, and now you find me
우리도 사진 한번 찍어볼까?
좋아요, 좋아요.
mess I'm in. And now you're telling me you're feeling okay today.
근데 요게 70만 원대니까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 분들은 요거 7만 원대야.
아, 요거 너무 선물하기 좋겠는데요?
그치.
야.
얘는 지금 콘솔이 됐던 아니면 책상 위가 됐던 뭐 여기저기 아무데나 놔둬도 되는 제품? 거울이라는 게 꼭 얼굴을 본다라는 의미보다 벽 장식으로 좀 많이 바뀌었어.
네. 그쵸, 그쵸, 그쵸.
오브제성으로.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에는 거울을 붙이면 그냥 내 모습을 본다라는 거였다면 그림 같은 효과를 주는 시대로 좀 바뀌었거든. 그래서 지금 거울의 모양이 단순하지 않고 굉장히 뭐 웨이브도 있고 프레임 없는 거울인데 약간 여러 가지 모듈식으로 붙이는 거울도 있고 다양하게 벽 오브제로 지금 각광받고 있어.
아. 야.
까르텔 매장 진짜 오랜만에 와본다.
카르텔은 정말 봐도 봐도 이쁜 것 같아요.
까르텔 제품들의 또 특징이 소재들이 전부 다 이게 fiber 소재로 돼 있는 것들이라서 핸들링이 되게 쉽거든.
아, 네네.
얘도 정말 많이들 쓰는 조명 중에 하나다.
정말 인기 많았죠. 저는 사실 이거를 인기 있기 전부터 사놨어요. 한 8년 전부터.
Early bird네.
네, 이 빛을 정말 잘 써요, 카르텔이.
아,
좀 어두운 데서 보면 빛이 번지는 게 정말 이쁩니다.
보석 같다.
네.
아, 저 핑크.
요렇게 여는 거.
야,
귀엽다.
핑크 너무 이쁜데?
네.
아,
가격도 괜찮아요. 46만 9천 원.
그치?
네.
아, 하나로 그냥 컬러 포인트 주겠다고 생각했는데 핑크가 주고 싶다라고 하면 이런 컬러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럼 재호 씨는 여기서 머스트 아이템 하나 픽하면 어느 게 좋을 것 같아?
네. 큼지막한 가구를 바꾸는 거는 좀 어려운 상황이니까 이런 소품.
어머, 이거 조명이네?
이게 빛 조절도 돼요.
밑줄 줘도 돼?
네.
아, 디밍이 되는구나.
네. 3단계로 조정이 됩니다.
와, 이 배터리가 아니라 충전을 해서 쓰는 방식이니까 얘네들 충전시키고 아무데나 내가 놓고 싶은 곳에 놓으면 되는 거지.
그쵸.
야외에도 가도 돼.
이런 캔들 대신에 이런 거 놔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치. 나 캔들 대신 centerpiece로 이용을 하고 불 다 끄고 딱 얘나만 켜놓고 뭐 와인 한 잔, 커피도 뭐 마찬가지 이런 분위기 낼 수 있겠다.
네. 맞아요.
재호 씨 이쪽으로 와.
저 이거 알아요.
어디서 많이 봤지?
알아요. 아,
<laughs>
저 이거 시그널 하우스에서 봤던 거잖아요.
그치, 시그널 하우스.
플레이룸에 있던 거.
그치. 얘 리네로제의 얘는 플룸이라는 소파.
네. 네.
모티브가 장미래.
아, 장미 꽃잎.
꽃잎. 아. 요 레드 컬러 있잖아.
네.
오연수 씨가 방송하는 프로그램에 집을 공개했는데 이 레드 색깔을 사용하고 계시더라고.
네. 아, 오연수 소파.
오연수 소파로 <laughs> 많이 불리더라고.
아, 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지. 이 소파를 선택을 할 때는 얘가 주인공이어야 돼.
아.
그래서 다른 것들은 다 장식하지 않고 소파로 하나 포인트 줘서 내 집을 꾸미고 싶다라고 생각하면 리네로제의 플룸을 쓰는 게 좋아.
아, 그러니까 사실 얘만 갖다 놓으면 인테리어 끝날 것 같아요.
그치.
워낙 강렬하니까.
나도.
자이TV.